미니언 생성까지
경기 시작됐습니다. 케이티 롤스터와 광동 프릭스의 첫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한박을 제외하고 웨이 진이만 미드 쪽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 이렇게 먼저 때려주는 것도 예. 조심해야 되고, 오, 럼블도 슬슬 힘이 올라와서
네.
그러게요.
이거 top push 주도권도 중요하거든요, 싸움에.
맞습니다. 어?
어, 일단 먼저 웨이 쪽, 웨이 쪽.
어, 어, 예.
미드.
평타, 어, 예, 평타 칠 게 없긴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체력을 잘 깎아놨습니다.
오, 이거 잘, 잘 때려놨어요. 네. 일단 바이게 싸움도 굉장히 중요한데 바이게? 오, 일단 럼블이 먼저 내려와서 한줄 그리고
자, 그리고
이퀄.
이퀄라이저.
떨어진 상태에서 되게 잘 깔렸죠?
오, 이러면 커리지, 커리지, 조각.
오, 그리고 그리고 튕겨 튕겨요. 아, 이게
아!
젤리 됐어요, 젤리 됐어요!
아, 젤리.
이러면은 광동 프릭스 좀 위험해
어, 풍현도 풍현도
포기야, 포기야!
보이는데요?
풍현도 풍현도.
그리고
포기한다!
아!
탑을 나왔고요!
죽고요.
그리고 그래도 오로라가 내려와서 뭔가 할 수 있나요?
네.
못하는데요.
자, 커리지까지 잡힌 상태에서 태윤도 잡힙니다!
태윤도 위험해요. 태윤도 와! 케이티!
케이티! 추가로
아, 이거 오로라도 오로라도
아니, 칠 분 전에 벌써 갑자기
좀 힘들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럼블 노플 노플이에요.
세축 발사!
이거 그리고 빠라빠 세계 공개
잡을만하죠? 예. 잡았죠, 이거는.
캐스팅을 잡아냅니다!
어?
어?
십일 분 타이밍에 백십 스택.
네. 아니, 그리고 씨에스가 팀 내에서는 지금 일 위죠?
그렇죠.
일 위죠?
예, 맞아요.
이래서 요즘 스몰더가 뭐 다른 지역에서도 그렇고 세나 상대로 많이 나오고 있는 흐름이고, 오, 그래도 자, 먼저 들어가면서 어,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
그래도?
연계가 좋은데요.
봤는데요. 연계가, 연계가, 연계가!
그리고 꽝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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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위험할 것 같죠?
어, 야, 이거. 예.
진이는
잡아냈어요.
아니 진이 아니 빠르게 아니 빠르게
진이 안 잡혀요.
어, 야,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예.
진이, 진이, 진이 잡았어요.
예, 일단 오래 버티긴 했지만 잡혔고 럼블도
네. 그래도, 그래도 캐스팅도 잡아낼 수 있겠는데요?
하이퍼 왔어요.
괜찮은데요?
하이퍼
더블 킬.
예.
왔어요.
어, 그래도 근데 이게 예.
근데 이후에, 이후에는 조금, 네, 애매한 것 같아요.
아, 신의 부름으로 전황 자체를 다르게 만들었었던 경기도 있었었거든요.
와.
맞습니다.
오, 랜서 쪽 랜서가 점멸이 없어 없어서 예.
랜서 죽으면 위험한데요?
이퀄, 이퀄.
일단 은신 풀리면 은신 풀리면 딸깍
위험한데요, 이거는?
폭뢰
아!
그리고 화염방사기.
띄우고 퍼카시아 잡습니다.
이야, 케이티 이 아니구나라고 느껴지는 경기력입니다.
아,
마공점도 일단 태윤, 태윤, 태윤!
어, 그래도 아, 네,
아, 태어
와!
아, 그래도
잡혔어요.
아니, 왜 플레이 뭔가요, 진짜?
그래도 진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아, 오, 그래도 벽
아니, 근데 이거 진이가 네.
세계 경계.
넘어가면서 벽 넘어가면서
어, 근데 마법의 문 들어가지
어, 예.
진이라도 진이
않았고요.
진이
진이 진이 잡아야 되고
진이, 진이, 진이 잡았어요.
일단 잡아야 돼요.
진이 잡았어요.
잘 잡았고요. 근데
근데 스몰더가,
근데 엄마, 엄마도 같이
아, 근데 이게 빠져나가야
스몰더가,
왔어요.
돼, 빠져나가야 돼요. 아, 이게 젤리 젤리 아, 아
아, 아, 이러면,
아!
젤리의 위치가 그럼 누가 먹을 거야?
예.
말랑말랑해요. 자크 잡힙니다.
아, 케이티.
케이티 다 스택입니다, 저게.
네.
예.
아, 근데 결국 걸지 못하면 사이드도 푸시당하고 상대가
네.
이렇게
육류충이라 공성도 빠르고요.
럼블이 사이드 밀고 있습니다.
top 쪽 전투 한 번이 약간 카운터 펀치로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아, 그냥 공격적인 플레이.
단줄견이 진이.
와,
아하!
와, 딸깍.
아니 진짜 웨이가 신출귀몰.
어, 위쪽에서 그래도 랜서가
어,
캐스팅 잡을 수 있나요?
아, 캐스팅이라도
예, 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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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캐스팅 안 돼요, 안 돼요.
아 발바닥 발바닥 뜨거워요.
풍연 막히고 이퀄, 이퀄 밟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점멸도 빠졌고.
아 근데 이게 포위된 것 같은데 포위된 것 같은데요.
예.
하이프 넘어옵니다.
포위된 것 같은데요. 그래도 최대한 살아가야 돼요. 살아가야 돼요.
되나요?
아 여기 신의 부름 한 방이라도.
되나요?
오, 예.
아 진짜.
웨인은 웃으면서 죽었어요.
그렇.
근데 이 선수가 참 원래 되게 조용히 강했던 선수인데 그렇죠.
네.
이젠 요란하게 강해요.
아 요즘 체급이 진짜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도 광동 입장에서 계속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건 맞거든요. 아, 근데 캐스팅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챈 것 같은데요, 움직임이. 그리고 럼블은 또 딸깍이 가능해서.
맞습니다.
네.
뭔가 살기 감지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캐스팅 선수가.
예. 아, 이거 이런 수가 버틸 수 있나요?
아, 네, 이러면
버틸 수가 아니, 예.
에... 아 이거 아픈데 아픈데요.
하이플러스!
와!
하이프!
브레스가 왜 이렇게 빨라요?
아니, 상대가 와, 상대가 쌍포 중에서도 또 화력이 엄청 강한 듀오이기도 하고 브랜드도 옆에 있고 그래서 화력 감당이 아예 안 돼요.
아니, 이십도 안 되는데 지금
케이티.
오 그래도
세계 경계.
예, 예, 뭐, 너, 어, 참 의미 없게 활용이 됐는데요.
아 네 웨이만 갇혔어요. 아!
안타까운 얘기입니다만.
그리고 사이드 풍연 발견.
네.
사이드 풍연 발견.
아, 이게 힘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아 태훈 또 끌렸고
어, 어, 어,
어머니!
아 그래도 자꾸 뚜루뚜 빠라빠 뚜루뚜 빠라빠
예, 하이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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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프를,
잡을 수 있어요? 하이프! 하이프! 네, 펄럭 펄럭!
아
아, 아, 예, 풍연 위험한데요?
네, 풍연이! 풍연이!
오 잘 살아갔어요.
아니, 그래도, 예,
잘 살아갔고
어디 오히려 눈치.
아니, 근데 럼블이 왔어요. 럼블이 왔, 아니, 럼블이 왔어요.
진이라도 진이라도
럼블이 왔어요.
아, 안 되네요.
아,
아
아.
아니, 어그로 핑퐁 이게 다 되나요?
부어집니다.
이게 다 되나요? 빵!
젤리 녹아요.
아,
에 지나갑니다.
케이티!
케이티!
정말 좋았는데 아 와 그냥 캐스팅은 움직이는 태양이에요.
아, 태훈 잡혔습니다.
그냥 다 녹여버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럼블을 상대하는 심정이죠.
움직이는 태양.
네.
네.
럼블을 풀어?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 이거 녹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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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요.
예. 아, 진짜.
사르르.
하이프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진짜 올해 탱커인데.
네.
도저히 막을 수가 없고 미쳐 날뛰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답이 없는 거죠? 너무 힘듭니다. 광동 프릭스.
그 정도로
네.
예.
케이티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호들갑 떨면서 졸업 전에 걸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던 건데 이미 졸업 끝났고
아, 예. 와.
또 걸었어요!
아 그냥 그냥 one grab one die 그냥 너 죽어 사형 선고입니다 저거.
야하!
그렇죠.
예.
찍는 거죠?
예.
네.
그냥 권능이에요 권능 지금.
아니, 끝내나요?
엄마!
예.
네, 안 들어갔지만 상관없고요.
아니 저 아니 지금 이십일 분인데 쌍둥이 미는데요?
이십일 분이에요. 이십일 분이에요.
아니!
어어어, 근데 퍼리지, 퍼리지.
자크!
아, 아,
예, 자크, 자크는
자크!
아, 아!
죽었고요.
아, 붕!
녹아요!
죽었고. 와, 전장의 지배자.
또 걸었어요. 와, 근데 다출견이는 참.
그리고, 아니,
적중이.
그리고 포탑도 다 깨진 거라서, 아, 처형, 저, 예, 처형, 처형,
쌍둥이, 쌍둥이 날아갑니다. 미드 투도
붕!
와, 전장의 화신.
잡히고요.
아 이거 타요 타요 불타요 풍년도 아
야, 그리고, 제제!
끝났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제제.
경기 종료 시간 이십이 분.
와.
이십이 분!
와, 진짜 챌린저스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 케이티.
네.
오.
그렇습니다. 정말 파괴적인 고점을 매 경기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케이티. 일단 화력이 빵빵한 조합을 잘 꾸렸고 인게임 플레이만 이제 잘 받쳐주면은 사실 케이티 입장에서는 뭐 별다른 변수 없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광동 프릭스는 전략적으로 등장했었던 top 오로라가 럼블 상대로 카운터 치는 모습을 보여줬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나름 뭐 자크 오른도 있고 뭐 value 싸움으로 가도 할 만한 그림이 아니었나 싶었는데 유충 전투에서 터진 게 좀 치명상이었던 것 같아요.
와.
그렇죠.
네, 일 세트 케이티였습니다. 피오지는 웨이
웨이!
웨이.
노틸러스로.
와, 첫 피오지!
어, 첫 피오지네요?
와.
예.
저 웨이가 첫 피오지 이것도 놀라 놀랄 수 있는 지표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왜냐면 네,
첼체폿을 지금 다투고 있는 선수인데 예, 첫 피오지.
예.
다른 선수들이 그만큼 빛났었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내부 경쟁도 얼마나 심한가를 보여주는 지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죠.
케이티.
예.
예.
아마 웨이가 계속 얘기했을 거예요. 야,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이런 이 정도까지 플레이해줬는데 아, 진이 너도 그렇고
예.
네.
하이프 너도 그렇고 한방 너도, 너도 그렇고 너네들이 뭐 다 아, 그 가져가면 난 뭐 먹고 사니?
그렇죠.
그런 얘기 했을 것 같아요. 웨이가 그동안에.
그래서 드디어 받았습니다. 웨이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첼시포스를 노리고 있는, 거의 보여주고 있는 서포터라는 생각이 들고 케이티의 중심이라는 생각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케이티가 첫 번째 세트 이십이 분 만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이 팀이 열 개 팀들 중에서 진짜 압도적으로 경기 시간이 짧은 팀인데 일 세트 경기 끝나는 시간 보고 더 줄어들었을 것 같은 평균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아, 일 세트 웨이가 피오지 받으면서 일 대 영으로 케이티 롤스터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어지는 이 세트에서는 광동풍이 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대 영으로 끝날 수 있어요. 과연 광동 프릭스가 이 세트에서 뭔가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이 세트로 돌아옵니다.